저희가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투명한 통을 준비했어요. 보세요. 투명하게 저희가 뭐 빼놓은 것도 없고 정말 다 적었거든요. 그리고 종이도 다 일정하게 표시도 해놓지도 않았습니다. 자, 한번 썼고.
자, 어.
자, 팀장님 먼저 뽑아. 깊숙이.
앞에, 앞에 보여도 모르겠나?
우선 여기, 여기 모아놓을까요? 다섯 장? 한 명씩 한 명씩 해요?
아니, 한 번씩 해보자.
아, 그래요?
자, 팀장님 안 보이겠다, 이거.
여기 밑에 쓰면 돼요.
탁탁현우.
탁현우님. 탁현우님.
오, 많이 댓글 남긴 거 많이 본 것 같아.
아, 그래요? 탁현우님은 저희 첫 번째 말했던 컵, 커피 교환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두 번째는 이제 영화 씨지브이. 지금 너무 깊숙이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영화 씨지브이 요즘 뭐가 재밌나, 영화?
여, 영화 요즘에 참 소식을 모르네.
<laughs>
생생과 단절된 지가 오래돼가지고. 영화 뭐 재미난 거 하던데?
음.
뭐, 뭐 동물이 말하는 것도 하고.
아, 미스터 주도하고
아, 맞아, 맞아. 뭐 남부장들? 아니, 이병헌 나오는 거 그거. 그 재밌게 잘. 아, 맞아.
남산의 부장들, 남부장들.
예, 티비만 봐가지고 그거 하더라고요.
남부장들. 그 다음에 또 그 뭐냐, 히트맨.
뭐 있어요? 그 재밌다고 하던데.
그리고 이제 이월에 미니특공대 보러 가야 돼요.
아, 많이 하시네. 아, 애기.
네, 보러 가야 돼요.
자, 두 번째 영화 예매, 영화 교환권.
어,
누구세요? 송이김? 송, 송이키님 영화 교환권.
송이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치킨 교촌입니다. 교촌. 일산 리트이 교촌. 교촌. 제가 이제 두 명 뽑아볼게요.
네, 보세요.
제 친구가 한 명 넣었다고 했는데.
<laughs>
자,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베스킨 네 가지 맛.
음.
오사마님. 오사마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씨유 삼만 원권 떨립니다. 자, 씨유 교환권은 달빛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댓글을 대충 다신 게 아니라 정말 저희 응원하는 댓글, 그 다음에 뭐 뭐지?
음,
진심을 담아서 잘 보고 있다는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너무너무 감동했어요. 메일로 그럼 저희 오티라운지 그 네이버 내 메일로 어, 저 누구누구 아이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휴대폰 번호로 모바일 쿠폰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메일로. 음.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거 보고 다른 사람이 저거 탁현우예요 이렇게 적으면 어떡해요? 그지?
그렇게 하면 수사 들어가야지 뭐.
<laughs>